바로 전광훈 목사님 나오셔서 긴급 기자회견 시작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해외 동포 여러분, 지금 지구촌 반대편에서는 우크라이나에서 전쟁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우리 한반도에서는 물리적인 전쟁이 아니지만 오히려 더 심각한 체제전쟁이 우리 대한민국에서 진행된다는 사실을 잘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우크라이나는 물리적 전쟁이기 때문에 전선이 딱 정해져 있습니다. 그리고 아군과 적군이 명확하게 드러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한국 안에서 이루어지는 이 체제전쟁은 전선이 지역이 어디서 어느 지역까지, 그 다음에 누가 아군인지 누가 적군인지 전혀 구분이 안 되는 전쟁이기 때문에 한국 안에서 이루어진 전쟁이 우크라이나의 전쟁보다 훨씬 더 심각하다는 사실을 알아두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일단은 <clears throat> 이 전쟁을 수행하기 위해서는 피야 적군인지 아군인지 구분이 명확해야 되기 때문에 국민들이 이것을 잘 모르니까 이번에도 투표하는 과정을 보면은, 야, 늦게 와서 내가 <clears throat> 투표하는 과정을 보면 보면은 정말 심각한 상태가 이루어졌습니다. 그러면 지금 한국에서 진행되는 이 체제전쟁에 누가 적이며 누가 아군인가? 여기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는 주한미군 철수를 주장하는 놈들, 이게 바로 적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한 달 전에 여러분 대선 투표하셨죠? 둘 중에 하나 했을 것입니다. 이재명 아니면 윤석열 했을 것입니다. 뭘 알고 투표하셨나요? 여러분들이. 이재명이가 바로 주한미군 철수론자입니다.
저 사람은 대통령 후보로 나와서는 안 될 사람입니다. 그런데 국민들이 1615만 명이 찍었어요. 이재명을 찍은 1615명, 15만 명이 이재명의 제1정책이 주한미군 철수라는 걸 아셨나요? 모르고 찍었다면 이건 사기당한 겁니다. 사기당. 그래서 저는 이재명을 찍은 1615만 명이 다 대한민국의 적이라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몰라도 몰라도 한참 모르는 우매한 국민이라고까지는 나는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전쟁이 안 되는 거예요, 전쟁이. 두 번째는 <clears throat> 북한의 3대 세습입니다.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 소위 말하는 주사파입니다. 주사파. 주사파를 인정하는 사람이 바로 적입니다. 대한민국 안에서. 적 정도가 아니죠. 그래서 우리는 지금 전선이 정해지지 않는 상태에서 심각한 내전을 치르고 있는 상황 중에 있습니다. 세 번째, 누가 적인가? 반미입니다. 반미. 반미적 감정을 가지고 있는 놈들이 적입니다. 이건 대한민국의 적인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제가 드리는 말씀을 잘 이해하시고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뭐가 모르고 뭔지도 모르고 대한민국의 적의 편에 서 있었다면 빨리빨리 돌아오십시오. 돌아오시고 더 이상 어리석은 짓을 하면 안 됩니다. <clears throat> 그런 중에 오늘 기자회견하는 본론이 있습니다. 검수완박입니다. 자, 검수완박을 추진하거나 동의하거나 찬성하는 사람들은 김일성이보다 더 나쁜 놈입니다. 검수완박이 뭡니까? 총체적인 것은 대한민국을 해체하고 북한 연방제로 편입하려고 하는 짓입니다.
많은 분들이 생각하기를 검수완박을 왜 하느냐, 깜빵갈 문재인, 깜빵갈 이재명, 그 주위에 있는 수백 명 사람들을 지키기 위해서 지금 더불어민주당이 검수완박을 완전히 사기라고 생각합니다. 이걸 추진한다 이렇게 생각하지만 저는 그보다가 범위를 더 확대해서 검수완박은요, 문재인, 이재명만 지키는 게 아니고 결국은요, 주사파를 지키려고 합니다. 주사파를 처벌 못하도록 하여 결국 그들의 마지막 목적지인 대한민국 해체, 연방제 통일, 그걸 가기 위해서 이번에 선거에서 졌기 때문에 이제 쟤들도 마지막 방법입니다. 마지막 방법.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저희들은 절대로 좌시하지 않겠습니다. 국회를 폭파하면 폭파를 했지 검수완박을 지들 맘대로 장난치는 것을 좌시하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저와 함께 광화문에 나오셨던 1150만 명을 비롯하여 이번에 특별히 윤석열 대통령을 지지했던 1640만 명, 건전한 대한민국의 국민들을 중심해서 이 시간에 제가 광고 겸 선포를 합니다. 지금 국회에서 더불어민주당이 시대적 사기극을 심지어 법사위 논의도 없이 국회의장 상정 직권으로 하려고 하는 말도 안 되는 이런 음모를 꾸미고 있는 것 같은데, 제가 여러분에게 유튜브 내지는 문자메시지를 통하여 어느 날 딱 제가 여러분에게 광고 전달할 때는 주무시다가 새벽 2시라서 다 옷을 입고, 이번에는 광화문 광장이 아닙니다. 여의도의 국회 의사당 앞으로 총집결해 주시기 바랍니다. 동의하십니까? 이거는 6.25 전쟁보다가 더 무서운 일이요, 박헌영의 남로당 운동보다가 더 무서운 일이요, 이것은 연평도 해전보다가 더 무서운 일이 검수완박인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 조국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하여 앞으로 저쪽이 움직이는 것을 예민히 관찰하고 국회의장, 저쪽 편의 국회 부의장을 아예 아침에 출근도 못하도록 집에서 봉쇄를 해요.
여러분 다 나와 주실 수 있겠습니까? 언론인 여러분도 나와 주실 수 있겠습니까? 지키지 않는 자는 누릴 자격이 없는 것입니다. 그래도 다행히 검찰총장이 오늘 아침에 현역 검찰총장이 자기도 검수완박을 그쪽 당인데도 불구하고 추진하면 자기도 좌시하지 않겠다 함으로 한 가닥에 조금 희망이 보이지만, 그러나 그것도 짜고 고스톱 친 줄 모르기 때문에 우리는 행동으로 대한민국을 지켜내야 되는 것입니다. 동의하십니까? 만약에 검수완박을 이걸 지켜내지 못하면 오히려 우리가 역습을 당하는, 제 자신부터 먼저 말씀드리면 내가 네 번째 감옥 갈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리고 또 윤석열도 탄핵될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이판사판, 너 죽고 나 죽고, 나 죽고 너 죽고, 이런 심각한 상태가 왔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대한민국 국민들은 너무너무나 낙천주의로 빠져가지고 지금 우크라이나보다 더 심각한 전쟁이 지금 한반도에서 진행되고 있다니까요. 마지막으로 그러면 조금 공부를 하시고 언론사항을 아시는 분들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아니, 수사를 검찰이 안 한다는 뜻이지, 그것을 중수처로 넘겨서 경찰로 넘겨서 경찰하고 중수처가 수사를 대신 한다는데 아예 수사를 안 하는 게 아니라 이런 함정을 또 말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나는 그 말을 듣고 또 내가 추적을 해봤지요. 일단은요, 경찰청장을 윤석열 대통령이 임명을 할 텐데, 이제 5월 9일 날 취임식 끝나면 할 텐데, 경찰청장을 임명할 수 있는 사람이 7명이에요. 7명. 치안정감입니다. 정감. 치안정감 안에서 경찰청 규례 15조에 나와 있습니다. 15조에. 아무나 경찰청장 임명 못해요. 서울 본경찰청장, 서울청장, 경기청장, 저게 3대 청장인데, 이 사람들이 핵심인데 아무나 임명 못합니다. 짜놓은 7명 안에서 임명하도록 하기 위해서 이 문재인이가 사전에 인사를, 알박이 인사를 이렇게 해놔. 그 윤석열 대통령 대봤자 미리 벌써 다 짜놓은 그 사리에서 임명할 수밖에 없는 이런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경찰이 뭐 수사를 대신해준다, 뭐 중수처가 대신해준다, 전부 다 개소리입니다. 개소리. 그러므로 헌법에 명시된 그대로 여기 김학성 교수님 나오셨습니다만은 대한민국의 헌법이 명령하고 있어요. 수사는 검사가 한다. 헌법을 무시하면서 이런 짓을 하면 되겠습니까? 반드시 우리는 이겨낼 것입니다. 전 국민 여러분, 함께 투쟁에 나와 주시겠습니까? 저는 위대하신 우리 국민들의 저력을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또.